아, 파이프 길이가 앞에는 딱 맞죠. 근데 가면, 뒤로 가면 파이프 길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렇다고 아, 삼 미터 파이프를 다시 구입해 올 수도 없고 해서 이거는 어, 몇 센치 차이가 안 나니까 이걸로 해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아, 이 부분이 이제 땅으로 들어갈 부분이고, 그러니까 요거는 오십 전이 되고 요거는 한 이십 전, 삼십 전 밖에 안 돼요. 어? 요거는 오십 전, 그 다음에 요거는 한 삼십 전, 요것도 한 사십오, 요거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너무 적게 들어가죠. 근데 이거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이거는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위에, 위에 수평이 맞아야, 위에 수평이 맞아야 하우스가 깔끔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밑에 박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삼 미터 되는 파이프를 어, 망치나 오함마를 가지고 사다리 놓고 박는다는 거는 거의 힘들죠. 박히긴 박히겠지만 굉장히 힘들겠죠. 그리고 위험도 하고, 어느 걸로 박냐면 직접 만들으셔도 돼요. 어, 이게 탕탕이, 저는 탕탕이라 그러는데 이게 이제 아시바 박는 도구예요. 이렇게 뭐 제작하는 거는 뭐 별거 아니고, 아시바보다 조금 두꺼운 파이프를 구하셔 가지고 위에 철판 대고, 철판 좀 두꺼운 거요. 두꺼운 거 대셔 가지고 만드시면 돼요. 파이프를 다 박았으니까 수평을 봐야 되겠죠. 파이프 수평을 수평계로 어, 보고 수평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블루베리도 이제 많이 성장하고 있고요. 비대기가 들어왔죠.
사 미터 파이프를 이 위로 올리, 올리시려면 혼자 쉽지 않겠죠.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으시냐면 요거를 또 이용하시면 돼요. 요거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꽉 조이시면 안 되고, 꽉 조이시면 안 되고 위에 이 파이프에 걸쳐 있을 정도만 살짝 조여주시면 돼요. 이 정도 움직일 수 있게 걸쳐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바닥에도 이제 가로장을 대면, 대면은 됩니다. 바닥에 가로장을 대는 이유는 바람에 흔들리지 말고 바람이 불어도 하우스가 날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가로장을 양 끝, 양 옆으로 다 대고 있어요. 그래야 하우스가 튼튼해져요. 활대예요, 활대. 활대를, 활대를 위로 고정을 시키려면 아시바 파이프에다가 이거를 고정하시는데, 이렇게 생긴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클립이 생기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보온 덮개나 뭐 먼저 이렇게 칠 때 이거를 사용하시는 거고, 요건 비닐로, 비닐로만, 비닐로만 할 때, 비닐로만 칠 때 요거를 사용하셔야 비닐로가 덜, 덜, 덜 찢어져요. 예, 요거는 비닐로, 카시미롱, 비닐로 그걸 칠 때 사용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생긴 거는 예, 요 모양이 두 가지예요. 이렇게 생긴 거하고, 예? 이렇게 생긴 거하고, 요건 비닐로하고 차광막만 씌울 때 쓰는, 사용하는 거고, 요거는 비닐로, 카시미롱, 비닐로 그렇게 사용할 때 쓰시는 거고, 그걸 알아두시면 돼요. 가격은 똑같아요. 이거 맞으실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똑같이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농자재에서 올 때 이제 활대가 이렇게 셔서 오는데 그쪽에서 배송이 올 때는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와요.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작업자들이 작업을 할 때 만약에 이게 반대로 뒤집힌다든가 그러면 이 밴딩 한 게 틀어져요. 틀어지면 하우스 지붕 위에 올라가면 울퉁불퉁해져요. 그러니까 같은 방향. 보면 이렇게 매직으로 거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매직으로 거어 있는데 그 매직 거어 있는 방향이 같은 방향이에요. 매직 거어 있지 않고 뒤집어져 있는 방향이 반대 방향이죠. 그것만 잘 하시면 위에 올라갔을 때 예쁘게 나와요, 모양이. 그래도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네 구탱이 다. 그러시면 바람에 덜 흔들리고 하우스가 많이 튼튼해지겠죠. 그러니까 밑에 가로장, 위에 어, 지지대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그리고 볼트를 박으실 때 아, 그 파이프마다 이음새가 있죠. 이음새 용접한 부분, 여기에 볼트를 박으시면 굉장히 안 들어가던가 거의 안 들어가던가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박을 때 마지막에 이 밴딩 하시는 분이 약간 틀어서 밴딩을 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그냥 밴딩을 하셔가지고 용접한 부분에 볼트를 껴야 되는 상황인데 살짝 옆으로 비껴서 볼트를 박았어요. 용접한 부분은 정말 힘들어요. 그거 알아두시면 볼트가 왜 안 박히나 아실 거예요.
너무 아픈 거더라고. 이쪽에 여기는 어, 이쪽에 조금.